여러분, 혹시 집안의 동남쪽 방을 그냥 무심코 쓰고 계시진 않나요? 풍수에서는 동남쪽이 햇살과 바람의 기운을 받아 금전운과 성장운, 그리고 활력까지 불어넣는 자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방향의 기운이 막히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돈이 자꾸 새고 사람 사이에 오해가 늘고 건강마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동남쪽 기운이 나빠졌을 때 나타나는 문제점들과 그것을 풍수 인테리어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재미있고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일. 돈이 모이지 않는 집. 동남쪽은 원래 재물의 통로라고 불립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와야 돈이 들어오고 바람이 잘 통해야 돈이 머물지요. 그런데 이 기운이 막히면 들어온 돈이 금세 빠져나가는 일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병원비나 자동차 수리비 같은 지출이 자주 생기고 투자한 일은 유난히 성과가 더디거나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노란색 꽃무늬입니다. 침대 커버나 커튼, 베개, 심지어 슬리퍼까지 노랑이 들어간 꽃무늬로 장식해보세요. 노랑은 태양의 기운을 상징하고 꽃은 금전운을 피어나게 합니다. 여기에 방 동남쪽 모서리에 크리스털이나 반짝이는 스탠드를 두면 빛의 기운이 채워져 재물운이 훨씬 살아납니다. 두 번째 문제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자꾸 생기는 오해와 다툼. 동남쪽은 돈뿐 아니라 인간관계와 의사소통과도 연결됩니다. 기운이 탁하면 가족 간에도 사소한 말다툼이 잦아지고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오해가 생겨 신뢰를 잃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말이 안 통하지? 하는 순간이 많아진다면 동남쪽 기운이 나빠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따뜻한 색감이 필요합니다. 벽지나 인테리어 소품을 베이지, 살구, 연분홍 같은 부드럽고 따뜻한 색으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티비나 오디오 옆에는 관엽식물을 두시고 작은 노란 리본을 묶어두면 신기하게도 대화가 부드러워지고 분위기가 누그러집니다. 풍수에서는 식물이 대인관계를 살리는 생명력을 주고 노랑은 따뜻한 화합의 기운을 끌어들인다고 하거든요. 세 번째로, 건강을 갉아먹는 침실. 햇볕이 안 들어오고 환기가 안 되는 동남쪽 방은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생기고 이는 곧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 피부 트러블로 이어집니다. 또 아침 햇살이 없으면 하루를 시작할 활력이 떨어져 피곤하고 무기력해지죠. 풍수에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해법은 바로 아침 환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꼭 창문을 열어 기운을 바꾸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탁한 공기를 내보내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첫걸음입니다. 여기에 옅은 노랑이나 베이지 커튼을 달아 햇살을 더 부드럽게 끌어들이면 방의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또 유리잔, 거울, 스테인리스 소품을 반짝이게 관리하면 빛이 방 안을 돌며 활력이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사발전이 막힌 사람들. 동남쪽은 성장과 발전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기운이 막히면 하는 일마다 진전이 없고 아이들이 공부방으로 쓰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성적도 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렇게 일이 풀리지 않을까라는 답답한 느낌이 든다면 바로 동남쪽 기운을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해법은 봄과 여름 풍경을 방 안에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노랑, 분홍, 하양이 들어간 꽃 그림이나 푸른 들판, 화사한 꽃밭 같은 그림을 동남쪽 벽에 걸어오세요. 계절의 기운을 그대로 담아와 방 안에 막힌 흐름을 뚫어줍니다. 가구 역시 나무무늬, 따뜻한 색조의 밝은 톤을 선택하면 성장운을 불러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해보면 동남쪽 기운이 나쁘면 돈은 새고, 관계는 틀어지고, 건강은 무너지고, 발전은 멈춥니다. 하지만 풍수 인테리어는 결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과 색상, 소품의 선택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 동남쪽 방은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 한번 점검해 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팁을 적용해 보세요. 분명 집안의 공기와 분위기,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밝아질 겁니다. 집안의 다른 방위의 인테리어도 확인해 보세요. 영상의 다른 방위도 정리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재물복, 건강복이 넘친 집 되시고 부자되는 기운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다 함께 부자되는 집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풍수 채널 함께 부자 풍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